차라리 검사를 하지 않는 것과 비교했을 때 오히려 2.15배에 달한다는 데이터가 있습니다. 검사 중에 합병증, 그 다음에 치료 합병증 때문에 오히려 손해를 본다는 거죠. 우리가 효도라고 생각하고 부모님들 건강검진을 계획을 세워드리지만 이제 어느 정도가 되면 오히려 이득보다 리스크가 더 커질 수도 있다, 이런 것들을 고려하셔서. 안녕하세요. 정희원의 저속노화입니다. 여러분들 건강검진 받아보셨죠? 부모님들께 좋은 건강검진 받게 해드리는 게 어떤 효도의 상징처럼 되어 있기도 한데요. 자, 오늘은 연배 있으신 분들의 건강검진, 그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가장 관심이 많고 또 저한테도 질문을 많이 주시는 암검진을 언제 어떻게까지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제가 진료하다 보면 가장 두려워하시는 병들이 연배 있는 분들은 첫 번째가 치매고, 또 전체 인구 집단으로 확대를 해서 보면 특히 암에 대해서 공포를 굉장히 많이 가지고 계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저께 제 진료실에서도 배가 살살 아픈데 혹시 내가 췌장암이 걸린 게 아니냐 이렇게 질문하시면서 당장 CT를 찍어봐야 되는 게 아니냐 이렇게 질문 주신 분들도 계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암 검진에 대해서 어떤 상황까지는 우리가 검진을 해야 되고 어디서부터는 이러한 검진을 좀 멈춰볼 수 있는지 고민이 되는 부분인데요. 이런 득실에 대해서 오늘 제가 아는 바에 따라서 정리를 최대한 한번 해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건강검진이라는 게 사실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열심히 이렇게 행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옛날 이제 기사들을 보면 다분히 선진국과 다르게 이제 우리나라의 종합병원이 좀 수익원이 필요하고 작은 병원들에서도 비급여로 이제 수익을 낼 수 있는 부분이 필요하다 보니까 건강검진이라는 것들을 패키지로 만들어서 이렇게 판매하고 이런 일들이 있었고요. 물론 지금 이제 해외를 보면 우리나라와 비슷하게 특정 인구 집단에서 screening이라고 해서 검진을 수행하는 그런 나라들이 있고, 특정 컨디션에 따라서 검진을 하는 경우가 있지만 몇백만 원을 내고 싹 한번 다 긁는 이런 것들이 성행하는 곳은 사실은 이제 우리나라가 있고 비슷하게 발달하고 있는 곳이 중국을 꼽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가장 관심의 대상이 되는 것은 암검진인데, 자, 이 암검진이라는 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먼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암을 조기에 발견하게 되면 완치를 할 수 있고, 그 결과에 따라서 생존율을 증가시키거나 삶의 질을 증가시키거나 이런 이익을 볼 수 있을 때 조기 검진이 의미가 있을 겁니다. 자, 그렇다는 의미는 이 암이 췌장암처럼 또는 담도암처럼 너무 빨리 자라서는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한두 달 만에 매우 작은 암세포가 커져서 이제 온몸으로 퍼져버린다, 이렇게 되면 그러면 정말 뭐 한 달에 한 번씩 CT를 찍어서 봐야 되는 걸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너무 빨리 자라는 암에서는 조기에 발견해서 치료를 하는 게 별로 효과가 없다는 것이 잘 알려져 있습니다. 반대로 이제 너무 또 느리게 자라거나 심지어 거의 멈춰 있는 상태로 평생까지 가는 그런 특성이 있는 일부 암들이 있습니다. 갑상선암이나 전립선암 같은 경우에는 갑상선암의 조기 검진을 해서 치료를 했더니 오히려 암이 걸린 후에 생활 습관이 건강해지기 때문에 암의 생존율이 막 100%가 넘어가는 그런 정말 흥미로운 사태까지도 빚어질 정도인데, 실제로 이제 해외에서는 전립선암 같은 경우에 이런 검진이 별로 의미가 없다, 그래서 주의해서 하는 게 좋겠다, 또는 특정 인구 집단을 잘 골라서 하는 게 맞겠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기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적당한 속도로 암이 자라면서 동시에 조기 발견을 했을 때 완치에 준한 그런 치료를 할 수 있는 그런 암들의 경우에만 사실은 검진이라는 것이 의미가 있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1년에 한 번 내지는 2년에 한 번 정도 건강검진을 하기 때문에 이러한 어떤 시간의 폭에 딱 맞춰서 천천히 적당한 속도로 자라주는 암들을 잘 골라야 되는 것이죠. 자, 두 번째는 이제 위험과 이익입니다. 우리가 암 수술을 한다거나 또는 검사를 한다고 했을 때 남아있는 시간이 충분히 길어야 조기 발견과 치료가 나한테 도움이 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미국 노인병 학회에서는 대장암이나 유방암 같은 경우에는 적어도 10년 정도는 기대 여명, 즉 앞으로 살 날이 남아있어야 검사를 해서 발굴하는 게 의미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반면 한쪽에서 이익이 있다고 하면 반대편에는 리스크가 있습니다. 이 리스크에는 검사의 리스크 그리고 치료의 리스크가 모두 다 포함되는데요. 안타깝게도 사람의 노화가 진행되면서 어르신들은 여러 가지 약을 드시고 계신 경우가 많고 여러 가지 질병이 있으신 경우가 많고 게다가 노쇠가 있으신 경우가 많습니다. 숫자 나이가 많은 것으로도 당연히 리스크가 되지만 나의 신체적인 여러 가지 스트레스에 대응할 수 있는 잔존능이라고 하는데 조금 어려운 단어죠. 그러니까 내가 스트레스를 견딜 수 있는 예비적인 체력이 충분치가 않게 되면 똑같은 수술을 받는다 하더라도 훨씬 더 고생을 많이 할 수가 있고, 예를 들어서 근력이 충분치 않은 분이 열흘 동안 입원해서 수술 받고 나서 침대에 누워 계시면 이제 퇴원을 하게 되면 댁으로 걸어서 못 가실 수가 있고 댁에서 침상 생활을 하시게 되신다거나, 정말 근력이 떨어지는 분들이라고 하면 수술을 받고 나서 그 이후의 기간 동안 회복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서 폐렴이 생긴다거나, 그래서 오히려 합병증 때문에 고생을 하시고 심지어 이런 합병증으로 중환자실에 가신다거나 또는 실제로 사망을 하시거나, 합병증에 의한 치료기간이 길어지면서 결국에 댁으로 제대로 퇴원을 못 하시고 아예 요양병원으로 가셔서 여생을 보내시게 되는 경우도 나오는 거죠. 여기에 더해서 검사도 사실은 리스크가 있습니다. 대장 내시경을 한다면 어느 정도는 천공의 위험이 있습니다. 천공이라는 게 빵꾸가 나는 거죠. 사람이 노화가 진행되면서 대장벽은 점점 얇아지고 게다가 또 수분 상태가 좋지 않기 때문에 대장 내시경을 할 때 대장이 충분히 수분에 젖어 있는, 그래서 잘 미끄러지는 그런 상태가 아니라 조금 꾸덕꾸덕한 상태가 된다고 말씀들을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이제 공기를 집어넣으면서 대장 내시경을 하다 보면 구멍이 뚫리거나 또는 출혈이 생기거나 이런 문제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특히 위내시경에 의해서 구멍이 난다, 굉장히 흔치 않은 일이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저는 이제 어르신분들을 진료를 하고 실제로 증상이 있어서 또는 뭐 당장 빈혈이 굉장히 심하게 진행을 해서 어쩔 수 없이 위대장 내시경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꼭 필요한 경우에 응급 상황까지는 아니지만 준응급 상황에서 내시경을 처방해서 실제로 하시는 경우에 천공이나 출혈을 경험하게 되면 굉장히 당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문제는 이런 여러 가지 불편한 증상들이 또 나이가 들면서 몸의 고장도 많아지니까 소화불량이라든지 변비라든지 설사라든지 아니면 빈혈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사실은 고령층에 더 많이 나오고 또 이런 증상들을 초래하는 약도 많이 드시다 보니까 결과적으로는 정말 많은 분들이 불편감을 호소하시게 되시고 여기에 대해서 검사를 하더라도 합병증이 생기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다는 것은 결국에 아무런 증상이 없는 상태에서 검진을 광범위하게 했을 때 불필요하게 사실은 암도 발견을 못했는데 검사를 하다가 천공이나 출혈 때문에 정말 드문 경우에는 사망을 경험하실 수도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위험과 이익을 잘 저울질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겁니다. 자, 그래서 원래는 노년기의 건강검진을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는 사실은 주치의 선생님들이 상담을 통해서 환자분들이 어떤 지향점을 가지고 있느냐, 암에 대한 불안감을 조금이라도 더 낮추고 싶고 약간의 리스크는 내가 감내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가 있고요. 반대로 검사를 해서 어떤 합병증이 생기는 것보다는 당장 나의 삶의 질이 좋고 사실 암이 그렇게 걱정되지 않는다, 이런 환자분들이 또는 가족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바를 먼저 이해를 한 다음에 여기에 맞춰서 맞춤형으로 전략을 짜는 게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사실 주치의 제도가 아직 없고 또 단골 의사 선생님들이라고 해도 이런 전반적인 상담을 해드리긴 또 어려운 경우가 많기 때문에 건강검진센터와 상담을 하셔서 건강검진 플랜을 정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그러면 건강검진 플랜을 세울 때 고려해야 되는 점들을 몇 가지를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제가 10년 정도의 생존 기간, 그러니까 기대되는 여명이 남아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현재 통계청에서 나와 있는 생명표입니다. 2022년 기준으로 70세가 되신 분은 남성의 경우는 14.7년, 여성의 경우는 18.2년을 앞으로 더 생존할 것이 기대되었습니다. 하지만 80세가 되면 남성의 경우는 7.9년, 여성의 경우에는 10.1년을 생존할 것으로 기대가 되었습니다. 남녀를 합쳐놓고 보면 70세의 경우는 앞으로 16.6년을 생존할 것이, 80세 기준으로는 9.1년을 생존할 것이 예상되었습니다. 이러한 통계 자료를 고려하고 보면 대략 80세 정도가 되면 그때부터는 우리가 내시경이나 또는 유방 촬영을 통한 기본적인 암검사의 장점이 점점 더 퇴색하기 시작한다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사실 숫자 나이만 본다고 하면 좀 서운합니다. 왜 그러냐면 어떤 분들은 75세여도 동반질환도 굉장히 많고 신체 기능이나 인지 기능이 떨어지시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기대 여명이 10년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반면에 어떤 분들은 85세가 되시더라도 굉장히 정정하시기 때문에 저희들이 평가해보면 앞으로 10년 동안은 큰 문제가 안 생기실 것 같습니다. 또 이렇게 말씀드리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숫자 나이가 첫 번째 고려사항이 된다면 두 번째 고려사항은 노쇠 정도가 됩니다. 지금 보시는 이전에도 설명드린 적이 있는 임상노쇠 척도라는 표가 있습니다. 이 표를 보시면 대략 임상노쇠 척도의 4점, 아주 약간 정도의 노쇠가 있고 허리가 굽고 걷는 속도가 느려지는 정도. 과거에 제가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한 72세에서 73세 정도가 여기에 들어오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까지는 사실은 기대여명이 10년을 넘어가는 분들입니다. 하지만 이 임상노쇠 척도 5점이 되시게 되면, 즉 외출을 하려고 하면 보호자가 필요한 경우가 많고 집안일을 혼자서 하시기가 어렵고, 또 우리나라 분들은 치매약 한 가지 정도 드시는 분들이 많고, 특히 장기요양보험, 노인장기요양보험 등급을 4등급 정도로 받으신 분들, 이 정도가 되시면 기대여명이 10년 안쪽으로 들어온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숫자 나이에 더해서 이런 임상노쇠 척도를 추가로 본다거나 환자분들의 장기요양 등급을 고려하시거나 이미 경도인지장애를 넘어서 치매 정도로 진행을 하셨다, 유의미한 치매로 진단을 받고 약을 드신다, 그 정도가 되면 어찌 보면 이제 건강검진이라는 게 큰 이익이 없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가장 간단하게 본다고 하면 장기요양보험 등급을 이미 받으셨다 그러면 일반적인 노인의학적 관점에서는 증상이 없는 상태에서 내가 새로 암을 발굴해낸다거나 이런 것들은 그 가치가 조금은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또 사람마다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이것만 가지고 무조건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저렇게 하셔야 됩니다는 절대로 이야기할 수가 없겠습니다. 자, 그래서 국가 암검진 프로그램들, 통지서가 간혹씩 이렇게 집으로 날라오시는 걸 보실 텐데요. 이 국가 암검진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정 연령 이상이 되신 중장년층과 고령층이 6가지 암, 위암, 대장암, 유방암, 자궁경부암, 그리고 간암과 폐암에 대해서 검사를 받는 프로그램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췌장암이나 담도암, 담낭암 같이 너무 빨리 자라는 암들은 여기서 또 빠지게 되고요. 또 경과가 너무 느린 암들은 여기서 빠지게 됩니다. 자, 그런데 최근 기사에서 이런 6가지 국가암검진을 받은 85세 이상의 초고령 노인이 거의 11만 명에 달하고 2018년 통계를 보면 한 해 안에도 73,465명이었다라는 자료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국가암검진을 받는 초고령 노인의 숫자가 점점 더 증가되고 있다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위암, 유방암, 간암은 만 40세 이상, 폐암은 54세에서 74세의 고위험군에 해당하는 분들, 그리고 자궁경부암은 20세 이상이 받도록 되어 있고요. 대부분 이제 검사비의 아주 일부분만 부담하거나 또는 실질적인 무료로 이렇게 검사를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에 대해서 이제 많은 또 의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해당 장기를 검진하는 교수님들의 의견을 따라보면 75세 이상에서 암검진의 유용성이 떨어지고 여러 가지 합병증의 위험성이 증가되고 실제 치료를 하는 과정에서도 수술을 받으면 입원 기간이 길어지고 기능 저하가 생긴다거나 사망의 리스크가 증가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조금 조심해야 되겠다는 생각들이 점점 더 많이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85세 이상 초고령 노인이 위암을 걸러내기 위한 암 선별 검사를 하신다면 이 검사로 의한 사망 대응 위험도, 그러니까 리스크가 차라리 검사를 하지 않는 것과 비교했을 때 오히려 2.15배에 달한다는 데이터가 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검사 중에 합병증, 그 다음에 치료 합병증 때문에 오히려 손해를 본다는 거죠. 국립암센터에 계시는 암관리학과의 최윤정 교수님이 실제로 컨퍼런스에서 발표하신 것이 있습니다. 위암의 경우에는 40세에서 74세까지는 2년 간격으로 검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75세에서 84세는 근거가 불충분하기 때문에 회색지대가 되겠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임상노쇠 척도 그리고 기대여명표, 생명표 두 가지를 고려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연령에 해당하는 분들은 전반적인 건강 상태가 좋으시거나 또는 내가 합병증을 감수하고서라도 확실하게 이 검사를 해서 불안감을 내가 없애야 되겠다 이런 의지가 있으신다면 해보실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85세 이상이 된다면 사실은 정말 거의 의미가 없지 않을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위암에 대해서 2년 간격으로 위내시경을 한다고 하면 대개는 조기 위암 상태에서 발견이 되기 때문에 실질적인 데이터를 놓고 보면 위암 사망률을 50% 이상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는 것인데요. 2년보다 짧게 1년 간격으로 또 검사를 하셔야 되는 분들도 사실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직계 가족이 50세 이전에 위암 진단을 받으셨다거나 또는 만성 위축성 위염에 동반된 장상피 화생이 있는 경우인데요. 이런 경우라면 조금 더 짧게 검사를 하셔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담당 선생님과 상의를 하셔서 주기를 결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이 유방암입니다. 유방암의 경우에는 유방 촬영을 40세부터 69세까지 2년 간격으로 권고하고 있습니다. 70세 이상인 경우에는 이전의 병력이나 여러 가지 리스크를 고려해서 사례별로 따져서 시행하도록 권고하고 있고요. 70세 이상의 무증상 여성에서는 유방 촬영이 유방암 사망률을 낮추는지 여부에 대한 근거 수준이 매우 낮기 때문에 권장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만약에 증상이 있거나 무언가가 만져진다거나 불편감이 있거나 또는 이제 고위험군인 여성의 경우에는 이제 임상의사 선생님들의 판단에 따라서 유방 진찰을 한다거나 유방 초음파 등의 추가적인 조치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대장암의 경우에는 45세에서 80세까지는 지금 현재 국가암검진에서는 1, 2년 간격으로 분별 잠혈 검사, 대변에 피가 나오는지를 보는 검사거든요. 이것을 할 수가 있겠고요. 물론 요즘에는 이제 본인 부담으로 건강검진센터에서 내시경을 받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대장암의 검진 역시도 80세 이상에서는 근거가 불충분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잠혈 반응이 있거나 개인별 위험도나 또는 원하시는 바나 재정적인 상황에 따라서 대장 내시경을 시행할 수가 있겠고요. 이렇게 국가암 검진 가이드라인에 따라서 매년 시행하게 되면, 즉 분별 잠혈 검사 이후에 따르는 대장 내시경이나 추가적인 검사를 시행하게 되면 대장암 사망률을 14% 감소시키며 또 조기 발견율을 86% 증가시킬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조금 더 고민해 봐야 되는 것이, 많은 분들께서는 이제 건강검진센터에서 실제로 대장 내시경 검사를 하고 계시죠. 이 대장 내시경 검사는 또 그 결과에 따라서 내가 폴립이 몇 개가 있느냐, 그 폴립의 위험성이 얼마냐, 폴립의 크기가 얼마냐에 따라서 다음 검사의 시점이 정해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다 고려하셔야 되겠는데, 폴립이 있으셨던 분들이라면 이후에 검사를 하셔야 되겠고, 임상적인 어떤 적응증이 있는 경우라면은 80대가 넘어서도 조심스럽게 검사를 해볼 수 있지만 사실은 이런 검사들을 점점 더 안 하려고 하는 검진센터들이 늘고 있고요. 그래서 75세에서 84세 사이, 그러니까 85세 이전까지 이런 분들 근거가 아주 충분치 않고 위험성이 점차 증가되면서 또 대장암 조기 발견의 이익은 점점 줄어드는 이런 인구 집단에서는 말씀드린 것처럼 노쇠 정도를 고려하고 개인의 취향과 개인이 바라는 바 여러 가지를 고려하시고 위험 인자를 고려하셔서 선생님들과 상의를 하셔서 검진으로 진행할지 아니면 이제 올해부터는 조금 쉬실지를 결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폐암의 경우에는 55세에서 74세까지 폐암의 고위험군에 해당하는 흡연력이 있는 분들에 한해서 저선량 흉부 CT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역시나 그러니까 75세가 넘어서게 되면 폐암의 조기 검진은 적응증이 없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궁경부암의 경우는 20세부터 74세까지 여성이 2년마다 세포 검사를 받을 걸 권고하고 있습니다. HPV 바이러스, 그러니까 인유두종 바이러스의 단독 검사는 아직까지 리스크와 이익을 비교 평가할 만한 근거가 불충분하다고 하고요. 또한 최근 10년 이내에 자궁경부암 검진에서 연속적으로 3번 이상 음성으로 확인되는 경우라면 75세 이상에는 권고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요약을 하자면 암검진에 대해서 가장 전문성을 많이 가지고 계신 교수님께서 기존의 문헌들을 또 정리하고 얼만큼의 리스크와 또 이익이 있는지를 고려해서 어느 정도는 꼭 검진을 하셔야 되는 연령의 상한선을 정해 주셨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년내과 의사 입장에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결국에 개인화입니다. 숫자 나이도 보아야 할 것이고 노쇠 정도도 보아야 될 것이고요. 동반질환과 나의 기능 상태도 고려를 해야 되고 얼만큼 내가 불안한가, 그리고 합병증을 고려할 의사가 있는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판단을 하시면 되겠지만요. 이런 것들을 고려한다고 하더라도 지금 우리나라는 검진 비용이 워낙 저렴하고 이런 국가 암검진에 대한 뭐 언제부터 확실히 멈춰야 된다 이런 것들을 나라에서 사실 제시하기는 이제 그러면 사실 국민 입장에서는 굉장히 서운한 게 되는 거기 때문에 또 이렇게 제한을 하지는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효도라고 생각하고 부모님들 건강검진을 계획을 세워드리지만 이제 어느 정도가 되면 오히려 이득보다 리스크가 더 커질 수도 있다, 이런 것들을 고려하셔서 충분히 의료진과 상의를 하셔서 지금부터는 건강검진을 조금 줄여보면 되겠다, 이렇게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께서 좀 간단하게 참고하실 만한 일본 노인병 선생님 와타 히데키 선생님의 말씀을 제가 드리면서 이 내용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와타 히데키 선생님께서는 그냥 80세가 넘어가면 사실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증상이 없는 암세포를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돌아가신 분들을 또 부검을 해보면 이런 암세포들이 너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암 때문에 돌아가시는 게 아니라 사실은 노환이나 지병 이런 것들 때문에 결국 돌아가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괜히 들쑤셔서 더 이제 불안하게 만들고 안 받으셔도 되실 검사 받고 또 치료 받으시나 고생시켜드리지 말고 80세가 되시면 그때부터는 건강검진을 쉬어보는 게 어떻겠냐, 이렇게 책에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고려하셔서 올 가을 이후에 부모님들 건강검진 어떻게 하실지를 결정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